좋은 아침입니다. 여호수아서 10장 11절에서 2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더라. 12절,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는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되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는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13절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 기록하지 아니하였느냐. 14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자, 그 기브온을 남부 가나안 그 연합군이 이제 그 치려할 때에 형제 사랑으로 신속하게 밤새도록 달려가서 기습함으로 말미암아 저들은 뭐 당황한 상태에서 큰 패배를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어쨌든 예상치 못한 기습 공격, 또 인간 사이에서 찾아볼 수 없는 끈끈한 그 언약으로 말미암은 유대, 뭐 이것에서 이렇게 이 전세가 좀 뒤집어졌구나 이런 정도까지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그런 인간적인 어떤 뭐랄까요, 그 승기를 잡고 뭐 이런 문제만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퇴각하여서 벳호론의 비탈길을 내려갈 때에 이제 내리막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그곳에 막 큰 덩어리에 우박이 쏟아짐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습 공격에 의해서 칼에 쓰러진 자보다 우박에 쓰러진 자가 훨씬 더 많을 만큼 역사하셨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개입이죠. 뿐만 아니라 전투가 이렇게 막 계속 적은 막 진짜 연합국 5개 연합국이니까 엄청난 숫자가 왔을 텐데요. 막 점점 이렇게 막 계속 적이 막 패하고 막 멸망하고 있지만 시간이 너무 부족하잖아요. 이미 해가 지고 나면 지금처럼 뭐 무슨 조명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제대로 된 싸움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넘어가는 해를 향하여서 명령을 하죠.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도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이렇게 명령을 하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정말 이 성경과 인류사를 통틀어서 너무너무 특별한 일이죠. 이후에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탄원하면서 시간을 더 달라고 할 때 태양이 뒤로 이렇게 물러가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이 두 번의 이 사건, 정말 엄청난 일로 하나님께서 기브온을 돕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가 형제 사랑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고요. 또 겸손히 왕도와 같은 성이지만 복속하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겸손히 복속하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무 패고 물 깃는 일을 하는 이 기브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구할 때 들으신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 확신이 무엇이냐 이어지는 성경 구절에 보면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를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형제를 위해서, 연약한 형제를 위하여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를 위해서 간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이 기브온을 도울 때 나타난 이 우박으로 말미암은 심판, 그리고 태양이 머무르는 이 기적, 이것이 잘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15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16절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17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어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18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19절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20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자, 태양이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 막 적을 거의 막 진멸했지만 이제 태양이 지고 나자 이 여호수아는 군대를 길갈에 있는 본영으로 철수를 시켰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5개 나라의 연합군을 한꺼번에 뒤쫓아갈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각자 이제 패주를 하면 자기 성으로 가는데 방향이 다 다르고 또 이스라엘은 지금 이겼고 승기를 잡았다 할지라도 5분의 1씩 나누어서 추적을 한다고 하면 또 거리도 거리고 이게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냥 본 진영으로 철수를 시켰는데요. 그런데 진영에 돌아왔는데 놀라운 보고를 받게 됩니다. 말도 안 되는 보고를 받게 됩니다. 다섯 왕이 한 동굴에 지금 숨어 있다라는 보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굴을 막아놓고는 지금 그 다섯 갈래로 나누어서 가고 있지만 왕이 없다는 것은 이미 이거 완전히 그냥 이제 패잔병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이 잔류 병력들을 다 남기지 말고 진멸할 수 있도록 추격하라. 그래서 다시 이제 추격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호수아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급속하게 적들을 그들의 손에 붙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나안 정복이 사실은요, 인간의 계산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시간에 의해서 진행되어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생각해 보면 여리고성 믿음으로 무너뜨리고요, 아이성 회개하고 나서 이기고 나서는 남부 연합군이 와서 하는데, 여러분 하나하나 격파하려고 하면 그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남부 연합군이 왔는데 당일에 거의 진멸을 해버리게 되고, 또 다섯 왕이 이제 모여 있었기 때문에 여호수아 생각에는 훨씬 길게 잡았는데 그 당일에 그냥 계속 이어갈 수 있게 되었고요. 뒤에도 보면 이제 중부 연합군, 북부 연합군들 같이 왔다가 진멸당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되어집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요 일하시는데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여서 신속하게 긴급하게 일하신다는 것도 오늘 본문은 보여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기브온을 돕기 위해서 나아간 이스라엘 군대를 기뻐하시고 당신께서 친히 우박으로 대적들을 멸하시며 태양이 머무르는 기적으로 함께 하셔서 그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셨고, 또 이스라엘의 생각을 뛰어넘는 속도로 이 승리와 대적에 대한 진멸이 이루어지게 하신 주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형제 사랑으로 싸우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기브온처럼 특별히 저희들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나오는 지혜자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때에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신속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저희들의 상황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되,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여서 일하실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기대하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주님 앞에 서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돌아보시며 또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돌아보시며 주여 일하소서, 속히 일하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